여성. 야, 잠깐만, 24연승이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뭐야 이거. 가만히 있어봐.
차례네요.
자, 3판 2선 닉방전이고요. 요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닉체인지빵입니다. 3판 2선이고요. 맵은 신손, 그 후에 뭐냐, 테마, 그리고 요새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 10 나쁘지 않습니다. 대건 안 터지고요. W6 신축. 이거 비싼 땅 좋아요. 7 좋구요. 관광지 맞고 갑니다. 못된 BJ 열혈 괴롭히면 좋아요?
더블 6.
네. 명확하게 기분이 좋습니다. 오, 대건 터지고요. 예, 제 인생의 낙이네요. 하리님이 아, 이런 스벌놈 스벌놈 하시면서 또 스벌놈. 예. 보조가 여신아 처먹어라 너. 야, 제주봉 터졌네. 자, 랑랑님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건설장비 월급 4일링의 향수. 잠깐만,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그 다음에 호출권 원, 그게 손거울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제주봉 스풀 7강 월드콘 끼고 계시네요. 모로리는 그냥 알아서 구분해야 돼요. 하리님 18개 또 감사합니다. 야, 이거 지금, 야, 곤란한디? 그렇게 잘 되는 플레이는 아닌 것 같아요. 12 팔아먹고. 자, 그 다음에 5 정도 막아줘야겠죠. 그렇죠. 일단은 천사카드 나옵시다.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카드 사용.
괜히 나왔나?
랜드마크 더블
더블 4 호출 지금 저는 안 끼고 왔죠. 그러면은 12 노려봅시다.
12.
11! 꽃쪽 카드 이여행 가고요. 여기서 호출 당하면, 아, 역으로 당하는 건데 이거 터지지 마라. 에헤이. 자, 일단은 손거울 발동됐네요. 그지가 됐네요. 이거 그지 깽깽이 됐으니까 용돈벌이 들어가야겠죠. 그렇죠. 용돈벌이 들어갑시다.
상승 지역을 선택하세요.
짜라란. 돈 좀 주세요. 아, 참.
더블
더블 12.
대박!
자, 이렇게 되면 생활비는 들어오죠? 그쵸.
9.
오, 여행 왜 이렇게 잘 가냐?
My turn.
쫄리게. 자, 5. 저는 무조건 3번 들어갑시다. 그렇죠. 빛대건 좋고요. 아, 역시 빛나는 대건이가 짜세 아니겠습니까? 원콜독 들어가시고요. 12, 11 둘 다 좋다. 12 나이스.
요거는 비싸서 인수비용 안 나오죠. 아예 이 자산비용 안 나와. 이거 없는데, 돈 없는데. 우와, 사장님 10 하드 캐리. 우와, 프리 패스 개쩐다 이거. 여유 한번 부려볼까요? 이거 돈 좀 벌고 갈까요? 그래요. 지금 당장 돈이 없으니까. 자, 짜라란. 좋습니다. 이게 바로 주작 아닐까요? 자, 그렇지. 자, 1,000만원 들어오고요. 1,000만원 깎이고 저는 1,000만원이 들어오죠. 그냥 빠르게 투독할 거랬나? 자, 괜찮습니다. 일단 좋아요. 분위기 살리고 합시다. 7. 다크레이나 좋아요. 쓰레기 아닙니다. 이제 요 자산 잘 챙겨. 아, 가온 올라가시네. 자, 8, 9, 8, 9, 다 차근차근히 1에서 2까지, 2에서 3까지, 1 to 10까지 한번 해봅시다. 좋아, 좋아. 차근차근히. 자, 비트초도 있으니까 보조가, 그렇지. 네, 모로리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9. 건물 기부, 야! <laughs> 그렇지! 자, 이렇게 되면 관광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야, 관덕으로 마무리. 아, 건강하고 활기차게 일단은 1승 챙겨갑니다. 깔끔하게 떨어지네요. 자, 이제 그에게는 남은 승리 요건. 막판 아니겠습니까? 저가 이기면 끝! 또 한 번 이기면은 게임, 아, 어이구, 아, 혈이님, 그리고 아톰님, 시발시발게. 열혈님들이 봉기하십니다. 어이구, 열혈 봉기인데요. 이길 거예요. 예. 여기 이제 테마파크에서 마무리 들어갑시다. 자, 초대드릴게요. 들어오세요. 닉네임 생각하고 계세요, 여러분들. 잠시만 닉네임 말씀드리면 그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테마파크 맵이요. 끌어내리자. 자, 그래서 폭군 정치 들어갑시다. 아이, 맥켄지거님 어서 오시고요. 제 남친 작아요. 뽀쪽노예. 아, 신속맵이네. 미안. 아, 죄송합니다. 잘못 봤네요. 테마로 갑시다. 다시 초대드릴게요. 이거는 좀 심합니까?
오아, 쉬스만. 예, 죄송합니다. 예. 지송, 지송. 예. 자, 지우고 갑시다. 아, 야, 그치. 아이, 미안해. 좀 심했죠? 그쵸? 자, 출발해봅시다. 수위가 너무 높아요. 자, 이번에는 모로리입니다. 모로리와 함께 가보도록 할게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이번에 여기서 제가 이기면은 승리, 닉을 바꾸셔야 되고, 여기서 이기시면은 요새맵까지 가는 거죠. 괜찮은데? 에이, 흑인정에 그런 거 하지 말자. 오, 6가드인데, 일단은 9맵에서 날라다니십니다. 저는 한 600 넘게 들어갔네요, 제 계정.
My turn.
자, 그럼 10. 그렇죠. 10. 더블 살아있죠. 4. 어휴, 아유, 왜 이렇게 자유분방하니?
Fortune
아유, 자유분방합니다. 관광지는 일단 막을 수 있겠군요. 야, 여기서 프리패스까지 개이득이죠. 자, 어드벤처랜드. 예, 이제 600 넘었죠. 수수료까지 하면 아마 더 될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뽀쪽님 크로미 쓰려고 하는데, 아이, 귀여워서 괜찮아요, 얘는. 더블 10.
11.
어휴, 11 중복당을 가십니다. 이 바빠 죽겠는데. 저는요, 그럼 일단은 사파리 욕심 부려볼게요. 3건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 라인의 꿈을 꾸고 있어요. 요, 긴장했는데, 랑랑님, 긴장했는데 포리패스 터졌네. 자, 포리패스 터지셨고. 일단 2라인 하나 견제 들어갑니다. 3건 들어가셨죠. 저는 더블 2는 안 나오나? 생컨으로? 어휴, 더블 12. 한 번 더. 그러면 아까와 같은 플레이 한번 노려볼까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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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관광지 3개 먹으면 심리적으로 긴장이 됩니다. 아까울려나요? 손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초선 쉽게 보려니 아니에요. 아, 의무실 괜히 갔다, 이거. 홀짝 괜히 썼죠? 요거는 제가 실수를 했네요. 던져봅시다.
11.
11. 여긴 3건 가야겠다. 빗대건 나이스. 빗대건 열기구 하나 맞고 가고. 오, 요 라인 독점각을 볼게요. 역으로 한번 봅시다. 제가 위험한 건 트독이네요. 그쵸. 11. 2라인, 3라인? 3라인은 안 맞으시고 2라인은 먼저 막으시는군요. 더블 10. 아이, 가자마자 비싼 땅. 우와! 뜨나님 어서오시고. 우와! 프리패스 어서오시고요. 자, 여유 부려봅시다. 자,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홀짝 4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7. 그렇죠. 요 스게, 오, 대가 터졌네. 아유, 대가가 있었구나. 그러고 보니까. 아, 대가를 관가했어요. 요거는. 아, 요거는 전 플레이상에 요거는 저가 오류가 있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딱 4를 먹어 쳐야 되는데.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요거 일단은 막아주고 갈게요.
지역을 준비했어요. 5.
오늘 노래가 왜 이렇게 끊기지? 아, 오늘 좀, 왜 이렇게 미쳐 날뛰고 계십니까? 화나셨어요? 게임인데 얼굴 풉시다, 랑랑님. 예?
더블 2
아, 땡중님 어서 오시고요. 전판 제가 하겠습니다.
7.
7, 5, 고정콜도 골라오시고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어딜 먹어야 되지? 일단 후룸라이드 가서 여유 좀 부려볼까요? 여유 부릴 때가 마땅치 않다. 드롭타워 가서 사일링 한번 말해볼까요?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터져라! 대가님! 아, 둘 다 안 터지네. 4, 5, 5, 5, 야, 이거 요새까지 가는 건가? 야, 이거 너무 여유 부렸다. 그쵸? 원래 저가 이거 팀, 아니, 열혈 닉방전을 하면 꼭 그렇더라고요. 맨날 여유 부리다가 마지막에, 어이, 지겠다 이러고 요새 맵에서 끝내고 그래요. 질각 나왔습니까? 9. 스풀 아이템 어떻게 떠요? 초월의 빛을 합성을 하시면 됩니다. 3. 아, 자, 자, 프리 패스 한 번만 가져오자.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자, 여기서 저는 맴매를 맞을까 아니면은 게이득이 나올까 주사위 튀기를 바래볼게요. 야, 요거 일단은 트독으로 졌고요. 자, 이제 여기서 막판 요새 들어가야 되죠. 1대1 됐습니다. 여기서 지는 사람이 이제 닉네임 바꿔야 돼요. 후, 요새 갑시다.
어서와.
어서와. 요새. 막판까지 왔네요. 아, 요새 두 장 나오면 큰일 나는데. 일단 행템 바꿔봅시다. 네, 요분은 좀 미모의 여성분이기 때문에 그거에 어울리는 걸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가 없을까요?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뽀둥님 어서 오시고요. 꼭 모로리 해야 되나요? 예, 모로리를 해달라고 하셨어요. 뽁쪽도 다우럴 친다. 다우럴, 다우럴. 아, 좀 그래. 아, 막판. 자, 여러분들, 아자, 아자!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아자! 예, 생방이에요. 제가 사죠, 뭐. 예, 제가 쏩니다. 자, 모로리, 모로리. 뽀록이 어서 오시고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두 번째 차례 제 땅은 4. 그리고 랑랑님 땅 3라인.
정령 사랑이던가.
오, 4로 오, 어머나, 어머나, 뭐 할 거야? 공격하고 가네? 어이, 이거 싹수보소. S 케로핀이 있어요. 자, 바로 싸다구로 달리고 가십니다. 공격적인 여성이었어. 어? 오, 12. 위험하다, 이거. 요새 정석으로 들어가고 있네요. 그 다음에 지원 요소까지 드시나?
더블
자, W.
말탄.
저는 12.
더블 8.
아, 이거 위험한데?
보호막 가동.
자, 일단 5. 이거 좋지 않아, 느낌. 일단 빨리 폭탄을 치워야 돼요. 홀짝 계속 쓰고 계시죠, 이거? 겁납니다. 7. 일단 먹어봅시다. 오케이. 자, 일단 폭탄 치워버리고 저도 한 대 때리고 갈게요. 12. 아, 12 완만히 떼길걸. 방금 체스 2연승에서 마블 탈퇴했어요. 아, 목적을 이루셨군요. 초선전은 실패했습니다. 2800, 저는 3050, 공격력 880, 884. 10. 수리? 수리입니까? 아, 수리하시네. 전 더블 2 한번 노려볼게요. 자, 5 나와주죠. 빗대건 한번 갑시다. 아, 이 대건님이 안 오시는구만. 8 좋고요. 프로 수용소 만족합니다. 안광제 하나 먹을까요? 출발지도 괜찮고. 짧게 그냥 던져보자. 아, 이거 7 아니면 3이 나오길 바라야 되는데 딱 한가운데 5가 나와줍니다. 자, 6, 12 필요 의미 없죠. 일단 6 밟고 갈게요. 어휴, 어휴, 아니, 자, 그렇지. 빗대건 좋았어. 새 출발하자. 자, 공격력은 일단은 이빠이 안 나오시니까 일단은 랜드마크 올려볼게요. 오, 그렇죠. 홀짝 이제 들어갑니다. 11! 아유, 미치겠다. 아, 테일님이 또 1초라도 안 보이면 게 한 개 감사합니다. 아유, 야, 안 걸릴 것 같네, 이거.
말탄 전투병기
자, 5, 공격력 올리고 가죠. 다음 턴에 제 기지를 빨리 들어가서 한시라도 빨리 공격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테일님 한 개 감사합니다. 9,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크리티컬한 공격은 없어요. 어우, 저 대건 왜 이렇게 잘 터지냐? 한 방 아니겠어요, 이거? 어머나. <laughs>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자, 제발 11 프리 패스. 자, free pass, free pass 한 번만! 아, 이 4 나오면 큰일 난다. 아, 제발. 어! 으헤이, 에헤이, 6 나왔어. 자, 이렇게 되면은 제가 빨간색이죠. 아, 내가 빨간색이야? 아, 모르리 헷갈리네, 땅이. 어휴! 자, 제발. 제발.
따! 명존세로 마무리 아니겠습니까? 아, 빠세! 빠세! 헤헤. 여기서 명존세로 마무리. 아, 다행이다. 아, 닉네임 뭐 해볼까나, 이거. 자, 닉네임 한번 걸어봅시다. 솔직히 쫄렸다. 닉네임은, 일단은 요거는 가제예요, 가제. 아직 확정은 아니고요. 아, 이건 좀 그런데. 아, 뭐 없을까나, 이거 좀 sexuality를 건들면서 뭔가 되게 부들부들할 수 있게. 뭐가 없을까? 아프리카 채팅으로 투표 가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네. 한번 여러분들 올려보세요. 괜찮은 거 있으시면. 신이 뭘 잘못하는지 모르겠지만, 봉사 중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밥을 잘 못하거나, 공부를 못하거나, 말을 잘 못하거나, 잠자리, 요 정도가 상상이 되는데요. 예, 닉네임 참 잘 어울리십니다. 예. 아, 그렇게 이쁘장한 얼굴 하시고 닉네임 이렇게 되시니까 뭔가가 좀 섹시해 보이시기도 하고요. 예. 모마를.